저는 이제 그렇게 지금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순서로 따져보자면 자사특목, 다음이 이제 학군지 일반고.
네. 네.
그 학군지 일반고 안에는 이제 광역자사까지 이제 포함이 돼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뭐 여기 휘문이라든지 중동, 뭐 세화 이런 데들 아마 성적 입시 실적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가장 1순위가 이제 자사특목고라고 말씀하셨는데 자사특목고를 진학하기 위해서는 언제부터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네네. 자사특목이 지금 이제 중3들이 입시 준비를 한 게, 빨리 하면은 이제 5월부터 시작을 하고, 네, 저는 근데 5월부터 하기를 좀 권해요.
5월부터요. 네.
그러니까 완전 본격적으로라기보다도 5월에 입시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한번 자소서를 써보는 거. 그러니까 그 입시하고 관련된 일단 그 얘기를 먼저 한번 잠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자사특목을 준비한다고 할 때, 그러니까 자사고는 일단 전국 단위 자사고 10개의 학교가 있고, 주로 이 서울권에서 이제 쓰는 학교들은 이제 외대부고 하나고, 그리고 민사고, 상산고, 북일고, 그리고 인천 하늘고로 가는 경우도 있기는 하죠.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하면 될 거고, 요 학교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보통 특목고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과학고도 특목고이긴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과학고, 영재고 과학고는 이제 빠지고요.
네. 그렇죠.
네, 여기서 특목고는 이제 인문계 쪽에서 지원을 보통 하는 외고하고 이제 국제고.
네.
그러니까 여기 뭐 대원, 대일, 그리고 한영, 뭐 명덕, 그리고 뭐 그 이화외고, 서울외고 이런 거에다가 뭐 서울국제고, 그리고 뭐 경기권에 있는 외고들도 있고 경기권에 있는 국제고들도 있죠. 이런 학교들이 이제 특목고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근데 얘네들 입시는 실질적으로는 12월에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12월 한 10일 안팎으로 해서 그 한 12월 한 6일, 7일 정도가 되면은 보통 과학고 입시가 다 끝나거든요. 이게 이제 전기학교가 끝나고 요게 끝남과 동시에 입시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전국 단위 자사고, 그리고 참 광역자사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광역자사고는 지역자사고, 우리 서울에서는 서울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그런 자사고인데, 예를 들면 지금 휘문고등학교라든지 아니면 여기 중동고등학교, 그리고 세화고, 세화여고, 아니면 양정고, 보인고, 배재고 등등 이런 학교들이 지금 광역자사잖아요. 근데 입시는 똑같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진행이 됩니다. 과학고가 끝나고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시작이 된다라고 할 때 12월 한 10일 안팎으로 해서 원서를 내고, 원서를 낸 다음에 이제 그 서류를 내는데 보통 성적으로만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성적으로만 평가를 하니까 사실 금방 나와요. 그래서 성적으로 1단계 합격자가 나오고 나서 그리고 한 3일 정도 있다가 발표 난 3일쯤 후에 바로 그 자소서를 제출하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12월 한 셋째 주 정도?
네.
12월 셋째 주 정도부터 이제 면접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보면은 서울 외고 국제고가 그 크리스마스 있는 주 월요일에 보통 면접을 하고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서 이제 전국 단위 자사고 면접이 이제 진행이 되고 이제 경기권은 조금 늦게 국제고들의 그 크리스마스 지나서 좀 진행이 되고요.
음, 네.
그 전반적으로 12월에 이제 몰려서 진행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때 가서 뭐 자소서를 준비해야지 뭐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렇죠.
예. 자소서는 내가 탐구 역량을 보여줄 수 있고 직접 호기심을 갖고 탐구했던 거 그리고 뭐 인성과 관련된 활동 그리고 지원 동기라든지 진로 계획은 뭐 그때 가서 쓸 수도 있지만 요 뭔가 내가 활동을 바탕으로 해서 글을 써야 되는 부분들, 나를 PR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은 미리 해놓지 않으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여름방학 때부터 자소서를 준비해도 좋기는 한데 할 수 있으면은 5월 달에 한번 손을 대보는 게 좋죠. 5월 달에 손을 대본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자소서를 일단 한번 써봐요. 뭐 초벌을 완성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써보면은 아, 내가 쓸 거리가 어디에서 없구나를 이제 파악할 수 있고 와, 요것은 한 꼭지 정도는 내가 요 뭐 자기 주도 학습에서 한 꼭지는 쓸 수 있는데 수학은 가능할 것 같다.
음,
근데 과학이나 사회나 뭐 이런 쪽에서 하나를 더 쓰면 좋겠는데 이쪽에서는 뭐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아, 이것을 이제 5월 이후에 내 탐구 계획을 짜갖고서 공부를 뭐 2학기까지 한 다음에 그걸 이제 쓰고 만약 인성에서 부족하다. 그러면은 이제 인성 부분을 또 이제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내가 뭐 인성 활동을 좀 구체화시켜서 써줘야 되는데 뭐 학급 회장을 했다라고 그래갖고서 그냥 인성에서 내가 리더십 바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자소서의 핵심은 다 뭐냐 구체적인 사건이라든지 구체적인 활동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활동을 3학년 때 만들어 간다는 차원에서는 5월에 한번 점검 차원에서 한번 써보고 그러고서 본격적으로는 여름방학 때부터 쓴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네.
네.
음. 그러면 5월 달에 스스로 먼저 자기의 활동들을 다 정리를 하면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면 좋을지 우선 그걸 먼저 정리하는 게 우선 첫 번째로 진행이 돼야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정리된 그 주제를 바탕으로 이제 여름방학 기간 동안에 자소서를 완성한다라는 생각으로 가는 건가요?
그렇죠.
아니면은 여름방학 때 1차본을 완성을 하면서 계속 이걸 수정한다라는 생각으로 가요?
아, 사실은 그 두 개 다 맞는 말인데요.
네.
일단 여름방학 때는 초벌이 완성이 되고, 그러니까 최종본이라고는 할 수가 없는 게 처음에 최종본처럼 만들어 놔도 사실 자소서는 끝까지 가요.
네.
네, 끝까지 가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우리 대입자소서가 있던 시절에도 그 학생들이 한 7월 방학할 때부터 이제 대입 자소서를 쓰잖아요. 그 원서 내는 날까지 고치거든요. 네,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어, 맞아요. 네.
중학생 친구들도 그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을 해서 자소서가 초벌이 됐고 어느 정도 상당히 완성도가 높아도 결국에는 12월까지 고쳐서 냅니다.
아,
네, 12월까지 고쳐서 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다음번에 이제 우리가 공부 그 이제 이어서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자소서를 쓰면은 빨리 쓰면 뭐 한 3, 4주에도 쓰고 하지만은 보통 봤을 때 한 5, 6주는 걸리는 것 같아요.
음,
일주일에 이제 혼자서 쓰는 친구들도 있지만 사실 저희는 이제 학원에서 애들을 가르치니까 학원에 와서 쓰는 친구들이 5주에서 6주 정도 이제 보통 잡고 쓴단 말이에요.
네.
네.
생각보다 꽤 걸리네요.
이게 수령하는 시간들이 계속 걸리고 공부하는 시간들이 필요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집에 가서도 계속 자소서를 붙잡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쵸. 네.
그래서 학원에서 보통 3시간짜리 프로그램이 돌아갔을 때 5주에서 6주 정도 보통 생각을 하면은 7월 중순에 시작하면 8월 말쯤 끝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또는 9월 초에.
음,
그때가 되면은 이제 9월 말에서 10월 초 사이에 애들 내신이 있잖아요.
네.
중간고사가.
네.
그러니까 그때 손을 못 대요.
음,
그리고 내신 공부해야 되고, 왜냐면 3학년 2학기까지 성적이 들어가니까 그것도 다 해야 되고, 그러고서 10월 달에 한 두 주 정도를 공부를 할까 싶다가 다시 기말고사.
음, 심해보서. 네.
10월 말에서 보통 11월 1, 2, 3 정도면은 기말고사가 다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가 몰아쳐서 이제 시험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 자소서나 이런 데 손을 대기가 좀 많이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8월 말까지 해서 끝내놓고, 그러고 한두 주 정도는 뭘 하냐면은 이제 저희 학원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그 면접 수업으로 이제 전환이 돼요. 그러니까 면접 수업으로 전환이 되면은 자소서 쓴 걸 바탕으로 해갖고 면접 문제들을 쭉 만들어주죠.
음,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혼자 하는 학생들도 면접 문제를 자소서하고 생기부를 바탕으로 해서 면접 문제를 쭉 뽑아보는 거죠. 네, 일단 뽑아서 그 면접 문제들 다 정리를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면접에 대해서 내가 뭐라고 답변을 할지를 한번 답을 달아보는 거예요.
네.
이제 그걸 답을 다는 과정에서 이게 자소서가 좀 방향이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뭔가 답변하기가 좀 좋지도 않고 질문도 추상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게 좀 수준이 떨어질 수도 있겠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또 자소서가 수정이 들어가죠. 그럼 면접 문제가 또 바뀌어야 되고 하는 거니까.
아,
그래서 면접 문제의 그 답변이 저희가 자소서가 자기주도학습 그리고 자기주도학습 영역이 있고 그다음에 지원 동기, 그다음에 진학 후 활동 계획, 그다음 진로 계획, 그다음에 마지막 인성 이렇게 해서 꼭지는 5개인데 사실은 크게는 한 3꼭지 정도를 보고 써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이 문제들 여기서 쭉 뽑아보면은 못해도 최소 40개는 나오고 좀 많이 나오면 한 60개 정도가 나와요. 플러스 이제 학생부가 있잖아요. 그래서 학생부 내용까지도 이제 질문으로 만들었을 때 60에서 80개 정도까지도 문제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것을 아이들이 답변을 달다 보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음,
물론 겹치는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때 이제 면접을 이제 9월 이후에 면접을 준비한다고 하는데 9월에 한두 주 하면은 잘 하고 10월에 한두 주 하면 잘 하는데 이때도 답변을 다 못 달아요.
네, 시간이 그만큼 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11월 끝나고 본격적으로 준비를 다시 한다 그럴 때 자소서 수정해가면서 면접 문제도 수정하고 면접 문제에 대한 답변도 수정해보고 하는 거죠.
음. 설명을 들어보니까 5월 달부터 준비하는 게 그렇게 빠르다는 생각이 안 드네요.
그렇죠.
네, 굉장히 뭐 여름, 처음에 말씀하실 때 여름방학 해도 되지만 5월 달부터 하는 걸 추천한다라고 했을 때 5월 달이면 저는 아, 조금 많이 빠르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그 자소서 내용을 가지고 문제까지 다 뽑아야 되고 그 문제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피드백을 받아서 또 약간의 수정 작업이 이루어지고 그 과정에서 2학기에 들어갔을 때 또 3학년 2학기 이제 내신 시험 기간이 워낙 이제 좁다 보니까 내신 준비도 하고 그러다 보면 정말 좀 미리미리 준비해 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가서는 시간이 모자랄 수도 있고 뭔가 좀 충실하지 못한 뭐 그런 내용이 될 수도 있을 듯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실 자소서에 있는 내용을 갖고 직접적으로 질문을 한번 던질 수 있지만 이제 추가 질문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물론 이것은 학교마다 조금씩 달라요.
음, 네.
그래서 추가 질문이 얼마나 주어지느냐, 뭐 이런 것들.
아, 네.
그러니까 보통 뭐 외대부고 같으면 추가 질문 한두 개 정도 던져진다고 생각을 하면 되지만 하나고 같은 경우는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계속 질문을 해가면서 이제 이게 그 면접관하고 계속 사실 대화를 하는 거죠.
네. 음, 네.
네, 근데 그런 거 방어를 해야 되고 하는 거니까 그런 추가 질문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11월 가면은 이제 그 기말고사까지 끝났을 때 그 부분까지 다 잡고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인 거죠.
네.
네,
음. 그러면 이 면접은 이제 그 자소서 바탕으로 이제 면접 대비가 이루어지고 이제 중간 기말고사가 11월 초에 거의 대부분 학교가 이제 마무리되잖아요.
네, 네네,
그럼 이때부터는 이제 온전하게 고입에 대한 이제 열정을 쏟을 수 있는 기간이 될 것 같은데 이 기간 때 이 기간을 어떻게 보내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기간을 어떻게 보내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 그 여름방학이나 아니면은 5월부터 해갖고 자소서가 초벌이 완성된 친구들.
네, 네,
그 친구들은 자소서의 완성도를 높이는 시점인 거죠. 네, 그때는. 그래서 이제 고 11월 말까지는 사실 이제 마음으로는 자소서를 더 이상 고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마무리를 시켜놓는 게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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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 그게 돼야 되고, 그리고 사실 자소서를 쓰는 게 우리가 쓴다라고 쓰는 글을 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지만, 자소서를 쓰는 과정은 사실 글을 쓰는 과정이라기보다는 공부를 하는 과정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그 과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뭐 빛의 이중성에 대해서 자소서를 썼다.
네,
그러면은 뭐 빛의 입자설이라든지 파동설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사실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
네.
그럼 그 내용들을 심도 있게 공부를 해갖고 파동설의 근거는 뭐고 입자설의 근거는 뭔가를 뭐 두세 개 이상 준비를 해놓을 수 있어야 되고.
아,
그리고 그게 뭐냐면 이제 학교마다 그 면접에서 질문을 또 이렇게 던지는 자신들의 방식이 있단 말이죠.
네.
그랬을 때 어떤 종류의 답변을 좋아하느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맞춰서 이제 답변을 쭈루루룩 있고 준비를 하려다 보면은 그러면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학생들 중에서 이제 많이 또 요즘 이제 자소서에서 많이 등장하는 내용 중에 이런 게 있단 말이죠.
음,
알츠하이머 가설. 그러니까 내가 정신의학에 대해서 정신과 의사가 되겠다, 아니면 뭐 신경과 의사가 되겠다 이런 친구들이 있고, 뭐 그런 친구들이 뭐 이제 공부를 하면서 뭐 알츠하이머 가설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은 뭐 되게 유명한 가설이 그 뭐 아밀로이드 가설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뭐 이제 사실 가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가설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질문은 뭐 그 알츠하이머에 대한 다른 가설들은 없느냐? 그럼 사실은 자소서에는 하나를 썼지만 면접 공부는 이 알츠하이머 가설에, 아밀로이드 가설에 대해서 이제 그 심도 있게 공부를 하나 해놔서 내가 그 메커니즘을 다 설명할 수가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다른 가설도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소서에서는 안 썼어도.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 공부를 다 완벽하게 해놓지 않으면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털리는 거. 네, 가서 털리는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11월에는 그 공부를 심도 있게 하면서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과정이어야 되는 거죠. 네네.
아, 굉장히 많은 질문에 대한 대비를 철저하게 해야겠네요.
그렇죠. 네. 이게 그래서 저희가 수업 진행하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11월이 그렇게 하면 보통 그 답변 마련하고 선생님 앞에서 얘기해보게 하고 답변해보게 하고 그래서 답변에 뭐가 부실한 건지 무엇은 잘하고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된단 말이에요.
네,
12월이 되면은 저희가 실전 모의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실전 모의를 하면은 아이들이 이제 밖에서 대기를 하고 있고 안에서는 1대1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근데 밖에서 대기할 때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은 그 중3 아이들이 고3 못지 않습니다. 아, 그 엄청 진지하고 그 친구들이 엄청 열정적으로 뭐 답변할 때도 뭐 그런 게 있지만은 자신이 준비한 내용을 뭐 계속 공부하고 있는 걸 보면은 저희 상담실 실장님들이 그 모습을 보고서 와, 애들 장난 아니라고 고3보다 더하다고 뭐 이런 정도로 열심히 하죠.
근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남들 앞에서 섰을 때 좀 부담스러워서 자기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정말 흥미를 가지고 있는 내용이어도 면접관이 물어봤을 때 당황해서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거나 이런 학생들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네.
그래서 이런 상황도 염두에 두고 계속 이런 실전 면접 연습을 하는 건가요?
아, 그래서 그렇죠. 네. 그리고 저희 이 실전 모의를 할 때, 그러니까 어머님들은 이래요. 그러니까 자소서를 A 선생님이랑 썼고, 그리고 A 선생님과 함께 면접 연습을 했으면, 실전 모의에서도 끝까지 A 선생님이 봐줬으면 하는.
네. 음, 네.
근데 저희가 실전 모의 면접을 할 때는 그 A 선생님뿐만 아니라 저희가 그 대입하시는 선생님들까지 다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 면접 선생님들로 참여를 하셔갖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이들이 자신한테 익숙한 선생님만 보면은 머리가 안 하얘져요. 그런데, 예, 근데 이제 낯선, 그렇죠.
충분히 그렇죠. 네, 네. 익숙하니까.
낯선 선생님 앞에 섰을 때 갑자기 긴장하고 머릿속이 하얘지고 할 때 이럴 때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를 이제 훈련을 좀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어른들도 사실 면접하려면 긴장되잖아요.
어우, 완전 긴장되죠.
그러니까 그 아이들 입장에서 볼 때는 거의 최초의 면접인 거죠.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친구들이 면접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의 어떤 그런 심정적인 어떤 그 mentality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해줘야죠.
음, 음.
그렇다면은 그것을 단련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단련시키는 과정은 실전 모의 면접에서 계속 노출돼 보면서 다른 선생님한테 아이가 입장에서 볼 때 이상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런 질문도 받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거 뭐 그게 뭐 말이 되는 질문이에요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제가 지나고서 보면은 말이 되는 질문이 아닌 걸 받았을 때 그것을 넘기는 것도 되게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상한 질문이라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요,
네.
잘 이해가 안 되는 질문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은 말이 안 되는 질문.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어떤 학생이 과학 철학에 대해서 썼어요. 과학 철학에 대해서 자소서에 썼어요. 자기가 과학 철학을 이제 과학자가 꿈이라서 과학 철학을 아주 심도 있게 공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과학혁명의 구조 그 쓴 토마스 쿤의 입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전에 있었던 칼 포퍼의 합리주의적인 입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공부를 했는데 이제 그런 거 자소서를 쓴 거예요, 학생이. 그랬는데 이제 면접 문제로 이렇게 주어진 거죠. 그 미시 세계와 거시 세계에 대한 이 두 과학 철학자들의 입장은 무엇인가? 그럼 이거 무슨 얘기냐면은 아니, 너무 어려운 게 아니고 이건 말이 안 되는 문제예요.
너무 어려운데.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과학 철학에서의 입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 무엇이냐.
네.
그러니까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자연과학이죠. 자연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 철학이라든지 종교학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회학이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달리 과학만이 갖고 있는 어떤 특징이 뭐냐 했을 때 뭐 이제 우리가 근대 과학혁명 이후에 과학이 엄청나게 발전을 해왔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과학이 갖는 어떤 독특한 특징을 탐구하는 영역이란 말이죠.
네.
그 입장에서 볼 때 과학은 어떤 합리성과 객관성을 바탕으로 증거를 바탕으로 하고 해서 이렇게 발전하는 거야 라고 할 수가 있고 어떤 논리적인 과정이 있는 거고 근데 뭐 쿤 같으면은 뭐 그렇게 설명하기 힘들다라고 하는 입장이니까 사실 미시 세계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를 안 하는 거죠.
이게 미시세계는 그냥 뭐 예를 들어 원자들의 세계고 양자들의 세계고 이런 세계를 그냥 미시세계라고 하는 건데 미시세계에 대한 입장이 뭐냐라고 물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시세계에 대한 탐구 방법이나 미시세계에 대한 이론의 이런 발전을 어떻게 보느냐라고 물어야지 되는데 전혀 말도 안 되는 질문이 주어. 이게 올해 우리 학생이 받은 질문이에요. 모 자사고에서. 그래서 제가 그 모 자사고에 대해서 상당히 그 질문을 던진 면접관이 이해를 하고서 질문을 한 걸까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말이 안 되는 질문인데 이런 식의 질문이 나온 거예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몇 가지가 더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근데 사실 어쨌든 뭐 우리가 을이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이미 지나간 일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내가 어떤 방식으로 방어를 할 수 있을지 사실 난감한데 이게 답변을 어떻게든 뭔가를 해본 연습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얼토당토 않은 문제라고 하더라도 일단 질문을 한번 받아보고 그거에 대해서 얼굴 빨개지면서도 내가 뭐 어떤 민첩하게 대응하는 연습도 한번 해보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상한 질문이란 게 약간의 이제 그 지식에 모순되는 부분에 이렇게 질문을 툭 던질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근데 그게 좀 약간 제가 생각할 때 어쩔 수 없는 영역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게 뭐냐면은 이게 과학 철학도 알아야 되고 자연 과학도 알아야 되는 건데 만약에 이 분야 전공이 아닌 선생님이 들어왔으면 좀 달라질 수 있죠. 그 부분 이해가 좀 잘 안 됐거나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네, 그래서 어쨌든 면접에 대한 어떤 적응력을 높이는 데에서는 실전 모의 면접이 이제 상당히 좋기 때문에 네, 그런 실전 모의 면접으로는 12월에는 그거 중심으로 연습을 하는 게 맞죠.
네. 네. 그럼 11월에는 그런 연습을 하고 11월에는 우선 아까 먼저 자소서를 바탕으로 지식을 확장을 한 다음에 면접 연습을 하는 게, 아, 그럼 이제 12월 달이 이제 정말 면접이 코앞에 있는데 이 기간은 이제
네. 확장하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그 실전 모의를 12월에 하는 거예요.
아, 실전 모의를 12월 달에 진행이고
12월에 하고 11월에는 답변을 정교하게 만들고 정교하게 만든 내용을 일부를 이제 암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이런 연습이 왜 필요하냐면은 아이들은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1번 문제, 2번 문제, 3번 문제 쭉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이 문제들이 살짝 살짝 이게 약간씩 좀 다르지만 어떻게 보면 비슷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큰 질문을 그 내용상은 사실 내용상 같은 내용인데 질문의 워딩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워딩이 달라지는 것에 대해서도 아이들이 연습을 안 해보면 뭘 말하는 거였지? 뭐 이렇게 될 수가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우리가 질문지를 이제 저희가 만들어 줄 때는 문제를 여러 개를 같이 이렇게 해서 줘요.
네.
아이들 답변을 쓰다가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죠.
네.
선생님 이거 같은 내용 아니에요? 이렇게. 그 눈치를 채면은 이제 바로 아는 건데, 그러면 이제 왜 그렇게 되냐면은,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잖아요.
아,
우리 학교가 너를 뽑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 너 우리 학교 인재상 알아? 뭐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 너의 장점이 뭐야?
음,
이렇게 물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워딩은 지금 다 다르죠. 근데 그 세 개의 질문에서 사실은 공통적으로는 이 학교의 인재상에 맞춰서 나는 그 능력을 발전시켜 왔어를 말을 하면 좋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런 질문들을 던져봤을 때, 이렇게 질문이 주어질 수도 있고 저렇게 질문이 주어질 수도 있는데, 내가 답변 하나를 제대로 준비를 해놓으면 그러면은 질문 워딩이 달라지더라도 표현은 달라지더라도 내용으로는 아, 내가 저기에서 썼던 거 요 내용을 가지고서 답변을 할 수 있겠구나를 빨리빨리 돌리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잘 안, 그리고 어떤 질문, 이제 자기주도 학습이든 뭐든 이 그 영역에서 준비를 했었던 것들을 사실은 답변을 쪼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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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갖고 일종의 레고 블록처럼 갖다가 이렇게 다시 조합을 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왜 그러냐면은 모 고등학교에서는 질문이 되게 길어요.
음,
근데 길게 문장이 그냥 긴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여러 개를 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연습시켰던 그때 3번, 5번, 6번에 있었던 질문을 그 답변들을 이용해서 조합해서 답변하면 되겠구나를 순간 딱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처럼 이제 답변을 마련해놓고 정교하게 만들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답변을 가져다 쓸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 적응력이 높아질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문제지를 만들어주고 질문지를 만들고 그 질문지에 답변을 쭉 적는 거죠.
음. 아니, 설명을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좀 많은 준비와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러니까 지금 뭐 간단한 예시를 든 것도 학교의 인재상을 물어보는 질문에서도 이제 워딩이 달라지면서 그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다르게 물어봤을 때 학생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뭔가 멈칫멈칫하면서 조금 <laughs> 어, 네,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 면접도 치열하게 잘 준비를 해야 될 필요성이 정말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결정적으로는 어차피 면접이 점수화돼서 들어가는 거니까 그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 면접의 질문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소서를 보통 바탕으로 해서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물론 이제 하나고 같으면은 생기부 학생부에서도 질문을 많이 내고요. 그렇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자소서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자소서가 잘 돼 있으면 면접 문제가 수준이 높고 질이 좋은 면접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게 대해서 답변을 준비하면은 아, 수준이 높구나 이렇게 평가를 해줄 수 있는 거라서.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면접이고 이제 그 면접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소서를 잘 써야 되는 거죠.
지금 쭉 설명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 면접도 학교마다 약간의 좀 특색적인 그런 방식이나 질문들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거에 <laughs> 대해서는 워낙 이제 내용이 방대하고, 그러니까 다음번에 다시 한번 또 제가 이 자리를 마련해가지고 뭐 전국 자사 뭐 특목 다 다룰 수는 없지만 주요 학교들의 이제 뭐 면접이라든지 서류 전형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에 대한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자리를 또 제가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이명순 소장님 모시고 이제 개정교육 과정에 따른 이제 고입 로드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교육 과정의 변화에 따라 고입 전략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학부모 학생들도 오늘 내용 잘 기억하셔가지고 이 대입의 전초전이 될 고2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전국 자사, 특목고 이 면접과 이제 서류 전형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들어보는 방식을 자리를 마련할 테니까요. 다음번에도 저희 DNA 입시랩 이명수 소장님 꼭 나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